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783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298회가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한다. 그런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알고 있는 어법 지식과 어휘 지식을 동원해 가지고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하면 됩니다. 이 빈칸을 고민 고민하면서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자가 주어져 있는 이 부분에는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 또는 이 교재, 가위교재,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이 교재, 가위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학습해서 이미 알고 있는 그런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표현들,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이 부분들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간다거나 어법과 관련이 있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볼게요. 1번. 이 조언들은 여행용 이동식 주택이나 고정용 이동식 주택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적용할 수 있다. 이 부분이죠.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뭐 할 수 있다. 주어는 이 조언들이 되겠네요. 이 조언들은 적용할 수 있다. 어디에? <clears throat> 여행용 이동식 주택이나 고정용 이동식 주택에 똑같이 이거는 부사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이 조언들이 주어였죠. These tips, 이 조언들이 적용할 수 있다. Are 적용할 수 있는 이라는 이 표현을 오늘 학습했어요. 그렇죠. 적용할 수 있는, 자, 조동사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적용하다에다가 조동사를 붙여가지고 쓸 수가 있는데 이 상황을 잘 보고서 판단하면 되죠. 적용할 수 있는 이란 이런 단어가 있죠. 그냥 applicable 이 표현이 있죠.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당연히 똑같이란 표현이 들어가고 적용할 수 있는 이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똑같이란 표현은 equally 이거 있죠. equally applicabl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어디에 in 써가지고 여행용 이동식 주택, 고정용 이동식 주택 이렇게 쓰면 되죠. 오늘 학습한 표현에서 여행용 이동식 주택 이 표현 touring caravan 이거 오늘 학습했죠. touring caravans 복수로 쓸게요. and 또 고정용 이동식 주택 캐러밴, 이게 이동식 주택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는 고정용 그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고정용 이동식 주택. 오늘 학습한 표현에서 고정된 이 표현 있었죠. Static, 이거 static caravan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These tips are 똑같이 equally, E Q U A L L Y, equally 적용할 수 있는 이란 표현 applicable, A P P L I C A B L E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In touring, 자, 이동식 주택 caravan이라고 하죠. C A R A V A N, caravans 복수로 쓸게요. And 자, 고정된이란 표현 static, 이게 이제 정전기라는 뜻도 있죠. S T A T I C, static, static 이렇게 연음해서 발음할 수가 있고요. Static caravan, C A R A V A N 여기도 복수로 쓰겠습니다. Caravans. These tips are equally applicable in touring caravans and static caravans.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이에요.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에 대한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해결책은 일회용 의료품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동사 부분이 사용하는 것이다. 사용하는 것이다. 현재 시제죠. 뭐뭐 하는 것 이런 표현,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걸 이용해 볼 수가 있죠. 주어는 가장 좋은 해결책이죠. 가장 좋은 해결책. 자, 가장 좋은 해결책은 가장 좋은 해결책인데 어떤? 자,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해결책. 자, 뭐에 대한? 그 감염들에 대한 가장 좋은 해결책. 그런데 이게 쓸 수 있는 해결책이죠. 감염들은 감염들인데 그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 그랬어요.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 이렇게 꾸며주는 장치 마련하면 되죠. 는 사용하는 것이다. 뭐를? 일회용 의료품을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죠. 그냥 주어 하나만 찾아라 그러면 그냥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 best가 나왔으니까 가장 좋은 해결책, solution. 자, 뭐뭇에 대한 해결책 그럴 때 solution to 뭐뭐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감염들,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 요거에 대한 가장 좋은 해결책 이렇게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쓸 수 있는 해결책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those가 나왔으니까 그란 뜻이죠. 감염들인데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 그랬네요. 자, 보면 여기가 is 해가지고 동사 부분을 표현한 것으로 보이죠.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is to use. 뭐를 사용하는 것이다? 일회용 의료품을 이렇게 되니까 일회용 의료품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일회용이라고 하는 거 이거 알고 있는 표현이죠. 쓰고 버릴 수 있는 그거 disposable.
자, 의료용품, 의료품 그럴 때 medical items 이렇게 쓸 수 있죠. Disposable medical items. 자, 이렇게 하면 뒷부분 다 된 거죠. 자, 그 병원과 관련된 그 감염들에 대한 가장 좋은 해결책, 또 쓸 수 있는 해결책, 이런 표현들이 다 나와야 되니까 그 병원과 관련된 감염이란 표현 I로 시작한 거 알 수 있죠. 쓸 수 있는 이 표현, 이거 오늘 학습 표현에 있죠. In hand, 이렇게 수중에 있는, 통제가 가능한, 통제 속에 있는 in hand 이 표현, 쓸 수 있는, 수중에 있는 이런 표현. 그리고 감염은 뭡니까? 감염. I로 시작하는 거. Infection 있죠. Infection. Those니까 infection 쓰면 되겠고, 여기 병원과 관련된 이라는 표현을 써줘야 돼요. 이거는 뭡니까 이거? 병원과 관련된 그랬으니까 이거를 한 단어로 쓰려면 <clears throat> 합성어로 만들면 되겠네요. Hospital related 이렇게 하면 병원과 관련된 이렇게 될 수 있죠. Those hospital related infections in hand 이렇게 쓰면 이 부분을 다 표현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자, 적어 보겠습니다. The best 뭡니까? 해결책, solution, S-O-L-U-T-I-O-N, solution to 뭐뭇에 대한 해결책, to those, 자, 병원과 관련된 hospital related, H-O-S-P-I-T-A-L, hospital related, R-E-L-A-T-E-D, related, 감염, infection, I-N-F-E-C-T, I-N, infection, those니까 복수로 infections. 자, 해결책인데 쓸 수 있는, 이렇게 수중에 있는 그런 해결책, in hand 이렇게 쓰면 되죠. Is to use. 자, 일회용의 쓰고 버릴 수 있는 표현, disposable, D-I-S-P-O, S-A-B-L, disposable. 자, 의료용품, medical items, M-E-D-I-C-A-L, medical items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The best solution to those hospital-related infections in hand is to use disposable medical items. 3번 볼게요. 자, 3번입니다. 비영리 단체들에 기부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들의 기증품이 사회를 개선하는 방식으로 성공적으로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어한다. 자, 동사 부분이 생각하고 싶어한다. 뭐뭐라고 생각하다. 그러면 think that 뭐 이런 거 표현 떠올리면 되겠죠.
생각하고 싶어 한다니까 want to think that 뭐 이런 식으로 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동사 부분 얘기고 현재 시로 가면 되겠고, 주어 부분은 비영리 단체들에 기부하는 사람들, 비영리 단체들에 기부하는 사람들, 이게 주어죠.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싶어요. 뭐라고? 뭐라고? 사용될 것이라고. 자, 뭐가? 뭐가 사용됩니까? 그들의 기증품이 사용될 것이라고. 어떤 식으로? 사회를 개선하는 방식으로 성공적으로. 요거는 이제 부사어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 당연히도 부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 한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성공적으로 사용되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통 부사어구는 꾸미는 단어 가까이에 배치를 시키면 돼요. 일반적으로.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비영리 단체들에 기부하는 사람들 요거였죠. 자, who가 나온 거니까 뭐뭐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면 those who 랄랄라, 이거 오늘 학습 표현도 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those who 랄랄라. those who 기부하다 donate 어디에 대해 to죠. 비영리 단체들에 그랬으니까 여기 want가 want to feel, feel이 느끼다, 생각하다 이런 거니까 생각하고 싶어한다. want to feel. 아, 그러면은 여기가 비영리 단체라는 말 나와야 되고 지금 한 단어가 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자, 일단은 비영리 단체, 비영리란 것은 non-profit, non-profit 단체 organization. 그래서 당연히 생각하고 싶어한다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당연히란 표현 쓰면 naturally, 이거 오늘 학습 표현에 있죠. naturally want to feel 생각하고 싶어한다. feel that 생각했다고 보면 되겠죠. 뭐라고 생각한다? 그들의 기증품, 여기 주어요. that절에서 동사가 사용될 것이다죠. 그들의 기증품, 이렇게 준 거 있죠. 선물, 기증품, 증여, 증여품. 그래서 gift 이렇게 쓰면 되겠죠. 복수로 gifts 사용될 것이다. Will be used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사용될 것이다. Will be used successfully. 어떤 방식으로 이 표현이죠. In a way that 하면 어떠한 방식으로, in a way that 어떤 방식입니까? 사회를 개선하는 방식으로.
여기 society 있으니까 사회죠. 사회를 개선하다, 개선하다, improve. 이거 생각해 보셨죠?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지금 다 빈칸 다 채워봤죠? 자, 적어볼게요. 자, 뭐 많은 사람들, those who, those who, 여기 기부하는 사람들 그랬죠. 기부하다, donate, donate, donate to, 어디 어디에, to, 여기 비영리 단체, non-profit, non-profit, non-profit 단체, organization, O R G A N I Z A C A T I O N, organizations 복수로 갈게요. Organizations 당연히 naturally, N A T U R A L, naturally won't fear their 기증품 gifts will be 사용될 것이다. used 성공적으로 successfully 어떤 방식으로 in a way that will 개선하는 방식으로, 개선할 방식으로 improve, I M P R O V E, improve society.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Those who donate to non-profit organizations naturally won't fear their gifts will be used successfully in a way that will improve society. 4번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어느 한 시점에서 사람이 많아지면 안전한 교도소를 운영하는 게 그야말로 불가능해진다. 동사 부분 불가능해진다. 현재 시제죠. 주어가 자, 이 보면 안전한 교도소를 운영하는 것, 안전한 교도소를 운영하는 것, 이것이 불가능해진다. 사람이 많아지면 뭐뭐 하면, 자, 이 표현 부사절로 보면 되죠. 자, 영문을 여기 보면, 자, 이 부분이 지금 사람이 많아지면 이 부분을 부사절, 부사구, 부사절처럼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많은 거 있죠. 자, 이게 뭐뭐를 불가능하게 만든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유자재로 이렇게 돌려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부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느 한 시점에서 판에 바뀐 표현이죠. At a certain point, at a certain point. 자, 여기 보면 사람이 많아지면 이거를 그야말로 불가능해지다.
우리가 사람이 붐비는 거, 이거 오늘 학습 표현 있었죠? Crowding, 이거 crowding, crowding. 그야말로 이것도 오늘 학습 표현에서 강조할 때 쓰는 거 simply 있었죠. 그래서 crowding simply makes 불가능해진다 말은 불가능하게 만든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죠. 뭐를 교도소를 운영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교도소를 운영하는 것을 이렇게 쓰려고 했더니 너무 또 칸이 너무 작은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목적어를 뒤로 빼고 가짜 목적어 it을 도입해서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makes it impossible, 가짜 목적어 make it impossible 해놓고 진짜 목적어를 뒤로 운영하는 것을 이거를 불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to run a 안전한 뭡니까? 교도소 prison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어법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영작을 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어느 한 시점에서 at a certain point 사람이 많아지면 이렇게 부사구처럼 부사절처럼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을 그냥 사물을 주어 물주구문이라고 하죠. 사물 주어로 만들어서 crowding 이걸 주어로 삼아가지고 그야말로 강조 simply 써놓고 makes 가짜 목적어 it impossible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고 진짜 목적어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 운영하는 것 이렇게 쓰면 되죠. To run a safe prison 감옥, 교도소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At a certain point 어느 한 시점에서 certain at a certain point. 자, 사람이 많아지면 이것을 사람이 붐비는 것이 이렇게 표현을 바꿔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Crowding, C-R-O-W, C-R-O-W-D, crowding. 얘가 그야말로 simply, S-I-M-P-L-Y 강조, simply makes it 가짜 목적어, makes it impossible 불가능한, I-M-P-O-S-S-I-B-L-E, impossible to run a safe prison, P-R-I-S-O-N, 교도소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At a certain point, crowding simply makes it impossible to run a safe prison. 여기까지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오늘 학습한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오늘 학습한 표현들입니다. Crowding 그러면 붐비는 이런 뜻이지만 이제 명사화해서 빽빽히 들어차는 것, 과밀, 붐비는 것 이런 뜻이죠. Simply 부정문에서 전혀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강조하는 말로 정말로, 그야말로, 매우, 그리고 간단이란 뜻도 있죠. Simply 솔직히, 다만, 단지 이런 뜻까지 다 확장돼서 쓰이는 simply라는 단어.
Naturally, 당연히, 자연스럽게, 물론 이런 뜻도 되고요. Static 그러면 변화나 움직임 없이 고정된, 고정적인, 이게 정전기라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Applicable, 적용할 수 있는 이 표현. 그 다음에 in hand 그러면 수중에 있는, 쓸 수 있는, 통제하는, 제어하는 이런 뜻이고요. Touring caravan 그러면 여행용 이동식 주택. 그 다음에 non-profit organization 비영리 단체. Those who 랄랄라 그러면 뭐 많은 사람들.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